안녕하세요. 트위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 준비한 술은 이제 버터스카치 리큐르를 사용을 할 거고요. 해리포터에 나오는 버터비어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어차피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다들 어디 안 나갈 거잖아요. 나갈 약속도 없고 있으면 또 안 되고, 그러니까 집에서 이제 해리포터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술을 준비해 봤어요. 오늘 준비한 레시피는 총 세 개입니다. 먼저 이제 가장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초간단 레시피, 그리고 대중적으로 좀 많이 알려져 있는 레시피, 마지막으로 제 스타일로 좀 어레인지를 한 레시피, 이렇게 세 개고요. 먼저 가장 간단한 레시피부터 볼게요. 가장 간단한 레시피에 들어가는 술은 버터스카치랑 맥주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들어가고요. 말 그대로 버터랑 비어에서 진짜 버터비어를 만들어 볼 거고, 이 레시피가 가장 쉬운데 솔직히 맛은 되게 괜찮은 레시피예요. 비율은 일 대 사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고, 버터스카치 리큐르 육십 밀리리터, 그 다음에 맥주 이백사십 밀리리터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. 저, 저 거품 나오는 거 봐라. 저, 저. 제가 평소에 맥주를 좀 안 먹어버릇하다 보니까 뭐 잔에 거품이 좀 많은 거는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초간단 레시피의 버터비어가 완성이 됐고요. 맛을 좀 보긴 해야 되는데, 맛은 그냥 맥주에다가 버터스카치 섞은 맛이라고 지금 생각하면 되는데, 이 버터스카치 자체가 그냥 샷으로 먹어도 마-, 굉장히 맛있는 술이라 가지고 솔직히 저는 굳이 만들어 먹으라면 손 많이 가는 것보다 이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맥주 뒤에 나오는 좀 씁쓸한 맛도 단맛이 많이 잡아주고, 거품부터 해서 버터스카치의 단맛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술입니다. 두 번째 만들어 볼 레시피는 제가 이 레시피를 찾으면서 가장 동일한 항목이 많았던 레시피고요. 들어가는 재료는 동일하게 버터스카치, 스파이스 럼, 애플 사이다가 들어갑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버터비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것도 맛을 봤는데 음, 솔직히 버터스카치 맛이라거나 같이 넣었던 스파이스 럼이나 뭐 이런 맛은 전혀 느껴지지가 않았고요. 이 맛 자체가 이제 강한 애플 사이다가 들어가면서 애플 사이다가 모든 걸 다 씹어먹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받는 맛이었습니다. 솔직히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. 이게 왜 레시피가 가장 많이 떠 있었는지 솔직히 저는 이해가 잘 안 갑니다. 물론 사람의 입맛은 개인차가 있고 저는 단 쪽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입에 안 맞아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해요. 세 번째로 준비한 버터비어는 제 스타일로 레시피를 좀 어레인지한 버전이고요. 들어가는 재료는 바닐라 보드카, 버터스카치 리큐르, 그리고 잭 다니엘 허니랑 사과 주스랑 계란 이렇게 들어가고요. 사과 주스는 저는 집에 사과즙이 많이 남아 있어서 그냥 사과즙을 쓰기로 했어요. 이제 시판용 사과주스 같은 거 그냥 써도 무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집에 있는 거 어차피 털어먹자고 하는 거니까 있는 거 쓰시면 돼요.
자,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제 스타일로 어레인지한 버터비어까지 만들어 봤고요. 이 버터비어의 맛은 바닐라 보드카의 향이랑 그다음에 잭 다니엘 허니랑 이제 버터스카치의 단맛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 있고 계란인자가 들어가서 굉장히 부드러운 맛이에요. 그렇다고 해서 뭐 딱히 비린 맛이나 이런 게 있는 건 아니고 들어간 재료들의 개성이 잘 살아있긴 한데 뭐 사과 주스 하나 빼고 얘는 솔직히 별 차이를 못 느낀다고 해야 될까? 맛이 그렇게 살아있는 느낌은 들지 않아가지고 이 부분은 약간의 개선점이 좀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버터스카치 리큐르가 들어간 세 종류의 버터비어를 만들어 봤고요. 맛의 순위를 굳이 매기자면은 어레인지한 제 스타일의 버전이 첫 번째, 그 다음에 맥주가 들어간 초간단 버전이 두 번째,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애플 사이다가 들어간 버전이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되는데, 이 순위는 어디까지나 지극히 제 개인적인 입맛에 따라 매겨진 순위니까 재료가 되신다면 한 번씩 다 만들어 보셔서 좋은 경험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보여드린 버터비어 말고도 여러가지 버터비어 레시피가 좀 있었는데 가급적이면 국내에서 조금 편하게 재료를 구할 수 있는 것들로 오늘 준비를 해봤고요. 이 중에 하나라도 여러분 입맛에 맞는 게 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과 레시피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. 혹시라도 건져가시는 게 하나라도 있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 마시는 한 잔이 여러분에게 좋은 추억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번에 멜론 리큐르를 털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감사합니다.